정사도 되는데.
화장실에 가던데요. 화장실에. 병숙이 보살님 고맙습니다. 아이 뭐 인사 뭐. 예, 병숙이 보살님 고맙습니다.
그래. 이래, 이래 정답이. 아, 길 가다가 내가 그 저기 그 깜마이 전 일하러 가나 이카이.
인사 많이 했는데 한데.
며칠 전에 일하러 갔다 그 그리고 혼자 돈 줘야 될 거야.
한산하게 가는 것 같더라. 요새는 안
아저씨야 콩국 잡수소.
어? 콩국을 웬 콩국을? 여기 아마 동안을 이래 아마 떠가 보내버렸나.
춥다 추워.
아, 죽인다.
또 이십 덮고 이십
정말.
음, 고소하다.
이십사 도 이십오, 이십.
음,
어,
이
아이고, 콩물은 좋은 거요,
고기라.
나도 이거 안 주세요.
이거.
그리고 무는 좋다.
아니 나는 뭐 이거 무어야 되는데
매일, 매일같이 이래 먹으면 이거, 이거 매일같이 먹으면 좋아.
이거 첫날 만날 보기는 보기 싫어요.
원래 그렇다.
아니, 부산에 어제 텔레비에 나오는데 맨날 이거 콩국 삶으로 가더라.
야, 이거요. 좋은, 좋은 거.
이거 밭에 고기라 그러는데.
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찹쌀 도넛 있잖아요. 그 깨고
음.
찹쌀 도넛.
이거 단백질이
머리가 좀 맞아라 와.
아, 뭐야. 음, 뭐.
아우, 시원하다.
어른들은 이런 거 늘 먹어야 돼.
아저씨 찹쌀 도넛 이제 딱딱 잘라고
계란하고. 이거 찍어가지고. 음.
아저씨들 우리 집에 이래 주의 잡수지 뭐.